안녕하십니까, 통훈입니다. 요즘 들어서 날씨가 더워도 너무나도 더운데 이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고 무더운 날씨를 시원하게 날 수 있는 책 한 권을 또 소개를 할까 합니다. 그 책은 바로 마윈의 성공 철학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표지에서 나와 있는 마윈 얼굴처럼 너무 친근감 있고 포근하고 옆집 아저씨 같고, 그리고 동네 선배님 같고, 그 다음에 어르신 같고, 대학교 교수님 같고, 그런 일반적인 이미지, 너무 친숙한 이미지인데 지금 알리바바 마윈 회장은 전자상거래를 구축하고 2018년 세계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 부자, 억만장자 부자의 랭킹 20위 안에 등극한 쾌거를 이룬 엄청나게 놀라운 21세기에서 경영자의 멘토가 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알리바바 마윈에 대한 부분, 인생에 대한 이런 경영 철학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이 책을 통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왜 그런 말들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성공자의 과거가 비참할수록 결과는 화려하다라는 말이 마윈 회장에게 하는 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리바바 마윈 회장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출생은 1964년 9월 10일생이고 나이는 현재 54세입니다. 키는 아주 작은 162cm이고 몸무게도 거기에 맞게 45kg이고요. 거주지는 중국인민공화국 저장성 항저우시에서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고요. 학력은 항저우 사범대학교 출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알리바바 그룹 회장으로 되어 있는데 2018년 9월 달에 은퇴라는 부분으로 현재 지금 잠시 일선에서 빠지신 그런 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배우자는 장쯔펑, 그리고 자녀는 현재 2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리바바가 갖고 있는 공식적인 재산을 추정으로 하면 약 44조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중국에서 아마 3위로 제가 기억했던 것 같은데, 이 44조는 정말 이거는 상상의 숫자도 그렇게 따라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 책은 1강부터 총 22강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성공의 경험은 대부분 왜곡된 것이다. 성공하고 난 후에 뭐라고 말하든 말이 된다. 반면 실패했을 때에는 발언권이 없어진다. 하지만 진정한 교훈은 실패에서 찾을 수 있다. 실패를 통한 반성과 성찰을 하기 때문이다 라는 메시지도 제가 이제 딱 와닿는데, 성공자는 그렇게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내용들이 나중에는 그게 이제 하나의 그 방식이 되고 지표가 되고 그렇게 되는 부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 방식을 증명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마윈 회장을 제가 이제 좋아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그분 마인드 중에서 당신은 가난한 사람인가요? 라는 메시지의 글귀가 있었습니다. 여러 이제 그 많은 글귀 중에서 생각은 대학교 교수보다 많지만 하는 행동은 눈먼 장님보다 못한다라는 메시지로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배운 건 하나는 진짜 마윈 회장은 실패라는 거를 정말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넘어지고 일어서고 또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다시 또 넘어지고, 왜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에디슨은 필라멘트를 만들기 위해서 1000번의 실패를 했었던 거는 나는 1000번을 실패를 한 게 아니라 1000가지의 경우의 수를 계속 만들었다라고 하면서 그런 게 하나의 굉장히 큰 가르침이고 경험이고 그런 것들이 쌓여서 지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나왔던 마윈에 대한 회장에 대한 부분을 읽게 되면서 느꼈던 부분은 실상 우리들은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 저희 주변에서도 좀 돈 좀 있고 좀 잘 살고 심지어 기업을 운영하는 분들도 이렇게 1조, 2조, 3조, 심지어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돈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분들을 쉽게 만날 수도 없을 뿐더러 그분들은 저희들을 만나주려 하지도 않기에 그분들의 성공에 대한 방식, 성공에 대한 생각, 갖고 있는 이런 것들을 배우고는 싶은데 그런 것들의 제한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책을 통해서 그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들, 그분들이 알고 있는 엑기스들을 이렇게 책을 통해서 우리는 마윈 회장을 좀 더 알고 알아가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책은 분명 읽으면 읽을수록 심장을 마사지하는 그런 느낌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마윈 회장이 갖고 있는 정신과 그리고 열정과 그리고 어떤 행동을 그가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월급쟁이들은 항상 주변에 월급쟁이가 있고, 사업가는 주변에 사업가들이 많고, 또 창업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창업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연봉은 누가 결정하느냐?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결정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성공한 사람들을 찾아보고 그런 사람들의 방법과 그런 사람들의 행동을 분석하고 그 행동의 좋은 점들을 제 걸로 만든다면 분명히 우리들도 그렇게 성공의 대열에 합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이렇게 마윈의 성공 철학에 대한 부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마윈이 갖고 있는 이 엄청나게 어마무시한 이 돈을 우리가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마윈이 갖고 있는 행동과 그리고 실천력, 그리고 그가 갖고 있는 정신무장에 대한 부분이 지금 우리들이 그 내용을 업그레이드 한다면 정말 어제보다 나은 삶을 오늘, 내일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진보하는 우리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가슴이 뛰는 삶, 그리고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돌파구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새로운 꿈을 꾸고 뭔가 시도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마윈의 성공 철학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마윈의 성공에 대한 부분들은 시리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부분으로 마윈이 갖고 있는 기업가 정신, 창업의 신, 이런 부분으로 접근하고 하나씩 하나씩 닮아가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윈의 성공 철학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이제 짤막하게 인사를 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또 새로운 컨텐츠, 또 새로운 부자, 또 다른 부자의 또 사고방식, 행동, 그리고 그거에 대한 좋은 모델을 찾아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